어떤 어떤 기회가 생기다라는 표현도 좀 같이 알아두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open the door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문을 열어주는 거니까 기회가 생기다, 기회가 열리다 라는 맥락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잖아요. 그쵸? 자, 한번 보시면 If you fail to maintain a good relationship with your clients, that can open the door to your competitors who have been trying to get in. 여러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귀사 뭐 이 정도가 문맥상에서는 조금 더 맞겠죠. 귀사가 고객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게 될 경우 fail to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럴 경우에 이 전체를 바로 이어지는 문장 절에서 that이라고 통칭을 하면서 그 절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경쟁사로 하여금, 귀사의 경쟁사로 하여금 기회를 잡게 되는, 이쪽에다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의미로 open the door 이렇게 사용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competitors, 경쟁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Who have been trying to get in, 뭔가 들어오려고 노력을 해온 그런 경쟁사들. 다시 말해서 어디에 들어오겠어요? 네, 그 시장, 업계, 그죠? 그쪽으로 진출을 하려고 하는 경쟁사들한테 기회를 제공하는 꼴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런 상황 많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 항상 우리가 opportunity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뭔가 시각화가 되면서도 굉장히 이해하기 편하게 open the door 이런 식의 표현들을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그 사람의 문장력이 달라 보이게 만드는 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